사람은 계속 살던 대로만 살잖아요. 먹던 거 먹고 생각하던 대로 생각하고 인생이 지루하다, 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날에 내가 진짜 진짜 절대로 하지 않을 일을 하나 해보는 거 어떠세요? 절대 자기가 하지 않을 것 중에 그런 서핑 같은 게 있는 여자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어느 날 갑자기 아, 한 번도 안 가봤잖아. 한번 가보자. 이렇게 서핑을 하러 가신 거예요. 그래서 강습을 받고 거기서 이제 활동도 하고 하다가 이제 거기서 미래의 남편분을 만나셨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리고 더 확장해서 생각해 본다면은 나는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야. 나는 이런 이러한 사람이야. 라고 딱 규정을 지어놓는 게 본인의 한계를 딱 정해놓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그 부분들이 정말 나의 프레임인지 아니면 내가 믿고 싶은 프레임인지 사실은 그거는 누구도 잘 모르거든요. 안녕하세요.
브리즈.
입니다. 오늘은 내가 가장 하지 않을 것 같은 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사람은 계속 살던 대로만 살잖아요. 먹던 거 먹고 생각하던 대로 생각하고 인생이 지루하다, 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궁시렁궁시렁 거리면서요. 그런 날에 내가 진짜 진짜 절대로 하지 않을 일을 하나 해보는 거 어떠세요? 그게 신선한 경험이 되든 그게 뭐가 되었든 나를 확장시켜줄 수 있는 좋은 기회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한테는 그게 바로 오늘이었는데요. 인생 첫 러닝을 해보았습니다. 바야흐로 러닝 붕이잖아요. 나만 뒤처질 수 없다. 그래서 막상 시작을 했는데요. 역시나 쉽지 않았습니다. 시작은 천천히 뛰었는데 몸에 잔열이 살살 올라오는데 그게 기분이 썩 좋진 않았어요. 약간 생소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한강을 가면서는 뭐야, 뭐 어디까지 가는 거야? 왜 이렇게 멀리 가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꾸역꾸역 갔던 것 같아요. 육 점 오 킬로미터 도착을 하니까 헤헤, 집에 가야지 이러면서 막 신나게 뛰기 시작했어요. 막 신나게 뛰니까 몸에 잔열이 막 올랐던 게 이제 열로 확 더 오르면서, 열이 오르면서 기분도 되게 상쾌해졌던 것 같고 더 신나게 막 뛰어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막, 오, 잘 뛰네? 나 스스로 되게 잘 뛰잖아? 막 이렇게 느끼면서, 어, 그렇게 되면 페이스 좀 당겨볼까? 이러면서 남들만큼 좀 뛰어볼까? 막 이러면서 기록 보고 가면서 이렇게 막 신나게 뛰어왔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러닝이 제가 마무리를 됐어요. 폰을 두고 가다 보니까 해방감도 좀 들고 내가 디지털 디톡싱을 하는 사람이다 이런 마음도 좀 생기고 뿌듯함? 그런 마음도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되게 일상적일 수 있었던 오늘 하루가 그런 다른, 나의 다른 선택으로 인해서 좀 특별해지는 기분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막 인생이 지루할 때, 오늘 뭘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막 진짜 내가 안 해볼 것 같은 일을 하나 해보는 거 정말 좋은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도 또 이왕 시작한 거 한 번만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아침에 또 일어나서 뛰어보려고 딱 밖을 열어보는 순간 비가 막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의지가 주르륵 떨어져 내리더라고요. 그런데 <laughs> 또 제가 누굽니까? 제대로 시작하겠다는 목표를 가진 또 신생 유튜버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남들은 이게 좀 멋있게 입고 다녔지만 저는 그냥 적기 싫어서 우비를 입었어요. <laughs> 캠핑 때 쓰는 우비를 입고 이렇게 떨렁떨렁떨렁 뛰었어요. 또 뛰어, 뛰어가는데 아무래도 어제 뛰었던 오 킬로미터 때문에 그런가 다리가 조금 무겁더라고요. 아, 제가 운동을 아마 하지 않았으면 진짜 다음날 못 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열심히 뛰다 보니까 진짜 허리도 아프고 막 다리도 아픈 것 같고 막 인생 고비가 오는 거예요. 막 희노애락이 오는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바람 막 불고 막 비 내리고 막 시원하고 또 신났다가 막 또 달리다가 어, 언제까지 가는 거야 하고 막 징징거렸다가 아니야 이건 나와의 약속이야 해가지고 막 그런 막 혼자 견뎌내는 시간들 막 이런 것들을 막 그 짧은 오 킬로미터에 제가 다 담을 수 있었다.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뭐 어떻게 됐든 뭐 두 번의 그런 제가 안 할 경험들을 해본 것 자체부터가 저한테는 또 은근히 뿌듯함으로 다가오고, 어, 제가 운동을 못 하거든요, 요즘에. 아무래도 추석 연휴다 보니까 제가 하는 그런 푸사오장이 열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번 뛰어봤던 것도 있었는데, 어, 한 번씩은 내 체력을 좀 높이고 이런 심폐지구력도 높이고 그러니까 목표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키우는 데에는 참 러닝이 좋다. 이런 것들도 해보는 거 참 좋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런 걸 보면은 우리가 항상 다니던 길로 다니고 항상 먹던 거 먹고 항상, 어, 자는 곳에서 자고 이런 일상적인 행동들을 편하게 느낄 때도 있지만 한 번씩은 하, 답답하다. 좀 변화가 필요하고 나는 좀, 어, 지겨워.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제가 했던 것처럼 자기가 절대로 하지 않을 그런 행동들을 해보는 거를 추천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디서 봤는데 절대 자기가 하지 않을 것 중에 그런 서핑 같은 게 있는 여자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어느 날 갑자기 아, 한 번도 안 가봤잖아. 한번 가보자. 이렇게 서핑을 하러 가신 거예요. 그래서 강습을 받고 거기서 이제 활동도 하고 하다가 이제 거기서 미래의 남편분을 만나셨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 것이 아닌 것 같은 그런 활동을 했을 때 또 나 안에 또 새로운 나를 발견하거나 또 나의 한계를 넓히면서 나의 또 새로운 모습을 찾거나 아니면은 다시 하지 않겠더라도 자신감을 좀 더 높이는 그런 활동이 된다거나 그런 분명히 긍정적인 효과들이 있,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어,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와, 이건 절대 죽어도 안 해. 내가 한번 해봤어. 난 이건 진짜 안 맞아. <laughs> 약간 어쨌거나 해보고 아니라고 하는 거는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강렬한 경험을 가지는 것에 의의를 두고 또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지루한 날에는 막 one day class 이런 거 갑자기 딱 켜가지고 와, 진짜 나 진짜 절대로 안 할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저 같은 성격에는 뭐 어, 도자기 만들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전 절대로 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것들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한 번도 안 해봤던 그런 액티비티를 신청해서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어, 캠핑 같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캠핑을 같이 모임으로 해서 갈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신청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도 만나잖아요, 그런 데서는. 그리고 더 확장해서 생각해 본다면은 나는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야. 나는 이런 이러한 사람이야. 라고 딱 규정을 지어놓는 게 본인의 한계를 딱 정해놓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그 부분들이 정말 나의 프레임인지 아니면 내가 믿고 싶은 프레임인지 사실은 그거는 누구도 잘 모르거든요. 나, 나 스스로를 알아가는데 정말 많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씩 아닌 것들을 조금씩 도전해 봤을 때 나의 새로운 모습을 또 발견할 수도 있는 거고, 나의 한계를 넓혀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님 적어도 유연성을 늘려가는 과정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되게 게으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한참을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항상 벼락치기형 인간이었거든요. 공부도 벼락치기, 무엇도 벼락치기, 다 벼락치기다 보니까 성적이 좀 잘 나오다, 나오더라도 그 마음 저변에는 나는 게으른 사람이야 이런 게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저로 하여금 많은 도전들을 할 수 없게 막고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근데 제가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다이어트를 십삼 킬로그램를 했거든요. 그 꾸준한 저의 과정들을 해나가는 내 자신을 보고, 아, 나는 생각보다 부지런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으로 바뀌자마자 제가 유튜브를 도전하게 됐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만큼 내가 나를 어떤 사람으로 생각하느냐는 진짜 정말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저와 조금씩 새로운 도전들을 이어나가는 그런 경험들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데 조금 도움을 드리고 싶어하는, 그리고 함께 성장하는 그런 채널인데요. 음, 일 분만 이 채널에 들어와도 기분이 리프레시 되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 채널의 목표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꿀팁 같은 거 많이 풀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